내려오신 아버지여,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건강한 몸으로 일어나 주의 전을 찾았습니다. 이 아침이 있고 이 자리에 있도록 우리에게 필요한 건강과 믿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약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지만은 믿음으로 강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셨으며, 많은 근심이 있지만은 이것을 물리칠 수 있게 하시고, 풀리지 않는 많은 문제에 시달리고 있지만은 소망 가운데서 우리가 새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하시오니 진심으로 진심으로 그 은혜를 감사하옵나이다. 주여, 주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주님 말씀하신 대로 두세 사람이 모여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거기에 계심하고 하신 바와 같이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주의 자녀들이 모였사오니 한 사람 한 사람 심령을 감찰하시며 위로하여 주시고, 상처난 심령은 싸매 주시고, 섭섭한 마음에는 하나님이여 새로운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바라며, 고독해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충만 충만히 주의 말씀과 그 은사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확실해질 수 있게 하시고, 주를 섬기는 마음으로 가득한 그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람에게는 인정을 받지 못해도 하나님께는 인정을 받고, 사람에게는 칭찬을 얻지 못하나 하나님께만은 꼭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이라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내 이름을 나타내면서 선한 일 하게 하지 않게 하옵소서. 아무도 모르게 하나님만이 아시는 진실한 선함이 있기를 기도하옵나이다. 바라옵는 것은 주의 거룩하신 뜻을 마음에 새기며 주님을 향하여 사는 아름답고 귀한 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람을 만나도 주님을 만나듯이 대하고, 어떤 일을 당하든지 기도하는 마음으로 행하게 하시고, 주의 거룩하신 음성에 응답하면서 조용히 자기를 살피며 주 앞에 정직하게 사는 새로운 출발이 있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전파되고 땅끝까지 들려지게 하시고, 또 이 말씀과 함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위로를 받고 생명력을 공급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로 하여금 거룩함과 진실함을 지켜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온 성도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많이 이루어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교회된 본분을 다하게 하시고 여러 기관들이 주님만 성실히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옵는 것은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이 민족 위에 복을 내리시옵소서. 너무나 많이 흔들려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위정자들에게 참으로 겸손함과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당리당리하게 매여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없게 하시고 국민들의 마음을 섭섭하게 하고 빈축을 사는 일이 없게 하시고 진리 위에 굳게 서는 나라 되고 민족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온 국민이 이제는 잘 살기보다는 정직하게 바르게 살고 부지런한 백성 되게 하시고 그리고 서로 화합하며 위로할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분위기를 조성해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저 북녘 땅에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끝없이 캄캄하고 어렵고 그리고 어리석은 가운데서 우상을 섬기고 있사온데 하나님이여, 언제까지 이대로 두실 것입니까? 사악한 무리들을 속히 물리쳐 주시고 울부짖는 성도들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배고파 굶어 죽고 울다 지친 저 어린이들을 넉넉히 먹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고 주의 사랑이 그곳에 속히 나타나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오늘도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이나 공부하는 자녀들, 그리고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한 가정들 하나하나 돌보시고 위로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우리의 기도가 그곳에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분들 주께서 병상을 방문해 주시고 슬픔을 당한 가정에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이 날이 복되게 하시고 더 밝고 더 힘차고 더 용기의 그런 아름답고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날을 통해 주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는 기쁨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우리 잠언 십이 장 보겠습니다. 잠언 십이 장 오늘 십칠 절로부터 끝절까지 보겠습니다. 잠언 십이 장 십칠 절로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잠언 십이 장 십칠 절로 팔 절까지 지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죄를 말하고 혹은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그 양과 같으니 진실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눈 깜빡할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궤휼이 있고 화평을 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의 부지런은 재앙에 임하지 못하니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정직히 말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고 교회한 자는 자기 마음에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자원을 다스리게 하여도 게으른 자는 부지런을 받느니라. 근심은 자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을 번뇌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은 그 소행은 자기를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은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 의인에게 길에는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아멘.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예, 많은 지혜 그리고 많은 경험 또 그 속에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아주 지혜로운 말씀들입니다. 구절구절 그런 그 깊은 뜻을 우리가 생각하면 이대로 생활에 구체화해서 옮기게 될 때 확실히 지혜로운 사람 그리고 영생의 사람 또 은혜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뭐 진리를 말하는 자 혹은 참된 말을 하는 사람, 거짓말을 하는 사람 이렇게 비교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잠언에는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말에 대한 말씀이 많습니다. 말로서 실수가 있고 말로서 다툼이 있고 말로서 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지혜도 말을 통해서 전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말을 하고 지혜로운 말을 듣고 지혜로운 말, 말을 마음에 깊이 새기면 그 축복이 되는 것이로시다. 결국은 인격과 인격의 만남의 가장 강한 접촉이 바로 마, 말입니다. 물론 얼굴 표정도 이것이 하나의 의사소통이 됩니다. 그러나 역시 가장 효과적이고 또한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것이 말입니다. 그래서 말을 지혜롭게 하고 평화스럽게 하고 또 상대방에게 은혜를 끼치는 그런 말을 한다고 하는 것은 본인에게도 또 그 말을 듣는 사람에게도 큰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어떻게 생각해 보셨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화평스러운 말을 할까? 은혜스러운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내가 듣는 사람, 내 말을 듣는 사람은 다 평화로움을 얻고 위로를 얻고 기쁨을 얻는 그거 말입니다.
말을 좀 더 잘해야겠다. 참 덕 있는 말을 해봐야겠다. 그렇게 기도해 보셨습니까? 하나님, 내게 화평스러운 말을 주시고 좀 말재주를 주세요. 말의 지혜를 주세요. 그래서 말을 통해서 많은 귀한 일들을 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좀 지혜로운 말을 달라고 기도해 보셨습니까? 우리는 대개 돈 달라고는 하지만 지혜 달라는 기도를 잘 안 해요. 다 뭐다 하는 줄 알고 있거든요. 잘못이에요. 말로 인해서 내 운명이 좌우되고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세요. 함부로 말하는 자는 마치 칼로 찌름 같다 그랬어요. 함부로 말하는 사람. 배려의식이 없어요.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기뻐할 것인지 슬퍼할 것인지, 어떤 결과가 올 것인지 전혀 생각지 않은 함부로 말하는 것이요. 자기 말만 하는 것이요. 그게 함부로 말하는 거예요. 자기 편에서만 말해요. 듣는 자 편은 생각하지 않아요. 또 이 후속 결과를 생각하지 않아요. 야고보서에 보면 말은 불이라 그랬어요. 혀는 불이다. 마치 불을 지르는 것 같아요. 내가 여기서 한마디 이렇게 해버리면 마치 불을 그었는데 성냥같이 하나를 그었지만은 그냥 번져나갈 때는 끝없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까지 될 줄 알고 한 건 아니잖아요. 자기도 깜짝 놀라지요. 말도 그래요. 내가 함부로 깊이 생각하지 않고 한마디 딱 해버렸는데 그대로 번져 번져 나가면서 엄청난 많은 사람을 실망하게 하고 많은 사람을 죽이고 그래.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번 생각하고 말해야 됩니다. 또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예수님은 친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무익한 말을 했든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으리라. 이 무익하다는 말은 아무 생각 없이 하는 말이에요. 책임지지 않으려고. 별로 뜻 없이 사는 말 한마디를 하나님 앞에서 책임질 것이라는 거예요. 말은 사람에게 해도 하나님께 기억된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난 말을 생각하면은 언제나 마음에 번뜩 떠오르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에 보면 기가 막힌 얘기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 괴로우니까 그저 그 괴로운 것만 생각하고 왜 그런 말 하잖아요. 우리 나이 좀 많은 분들도 좀 속상하고 뭐 뜻대로 안 되면 빨리 일찍 죽어서야 좋았는데 뭐 이래가면서 죽고 싶지도 않으면서 밤낮 죽고 싶다는 말을 하거든요. 이게 좋지 않은 거거든요. 나쁜 말이에요, 그거요. 그거 얼마나 나쁜 말이에요. 그 자네가 일찍 죽어서야 되는데 그 자, 자녀들에게 얼마나 그 가슴으로 칼로 찌르는 거죠, 뭐 그게야. 어? 내가 죽어서 해야 되지 않아요. 이게 얼마나 나쁜 말인지 몰라요.
이게 망종아들은죠, 그게. 그야말로 망령이죠, 그거. 어? 아, 죽을 때 죽지 뭘 죽는다고 미리 말하노. 이, 이게 아주 좋지 않은 말인데, 어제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괴로우니까 일찍 죽었다면 좋았을 걸, 죽었다면 좋았을 걸, 이런 얘기를 했다고요. 하나님께서 딱 대답을 하시는데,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니라. 죽고 싶다고 하니까 죽여주마. 할 말 없잖아요. 얼마나 무서운 말이에요. 여러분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이게 전부 이렇게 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그래야 아무리 속상해도 자녀들에게 저주스러운 말을 해서는 안 돼요. 그걸 비하면 우리 그 저 가출하는 집들이 있는데 아이들이 가출했다. 그래서 그 어머니들이 찾아와서 울고불고 얘기할 때 제가 꼭 물어보는 게 하나 있어요. 야, 그럴 바엔 집을 나가라. 그렇게 말한 일이 있냐 없냐. 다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소원 성취했군요. 그러고 말았지. 안 그렇습니까? 그래도 또 한마디 더 하는 사람도 있어요. 나가 죽으라 그랬더니 죽지 않고 살았으니 효도입니다. 그랬어요. 이거 말 조심하세요. 말 그대로 된다는 걸 잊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이 그대로 되는 거예요. 더구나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말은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어느 집에 가든지 집에 가서 마태복음 십 장에 말씀하기를 복을 빌어라. 무조건 복을 빌어. 하, 복 하나님이 축복하십시오. 샬롬. 계속 복을 빌어라. 뭐 좀 불쾌, 불쾌하게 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복을 빌어라. 그래서 그 사람이 복받을 만한 사람이면 복을 받을 것이고, 만일에 복받을 만한 사람이 못 되는데 너는 복을 빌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 복이 내게 돌아오리라. 그거 괜찮은 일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이유 없어. 무조건 복만 빌어. 좋은 얘기만 해. 그리고 그 복을 받을 만한 사람이 거든 복 받을 것이고, 못 되거든 그 복은 다 내게로 돌아올 거예요. 실리적입니다. 아주요. 그런 거로 우리 말에서는 좋은 말, 정직한 말, 평화로운 말, 은혜스러운 말, 축복하는 말, 긍정적인 말, 절대 부정적인 말. 그 부정해서 뭐 어쩌자는 거예요? 소득이 뭐예요? 그 망조든 얘기는 왜 해? 걱정이 돼서 그런다나? 당신 걱정 안 해도 괜찮아. 쓸데없는 걱정하지 마세요. 그 입방아가 문제라고요. 우리 교회도 가만히 보면은 뭐 다 위해서 그럽니다. 반갑지 않아요. 심지어 어떤 분은 목사님을 위해서 그럽니다. 그래요. 목사 죽이는 줄은 모르고. 말 조심하세요. 전혀 그 일 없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생각하세요. 내 입에서는 좋은 말, 은혜스러운 말 외에는 없다. 하늘이 무너져도 나는 좋은 말만 한다. 복된 말만 할 것이다. 칭찬만 할 것이다. 그렇게 딱 자물쇠를 잠그고 한번 출발해 보세요. 당장 앞에 큰 복이 임할 것입니다.
비판적이요, 부정적이요, 또 이런 말들 자꾸 해버릇하면 버릇돼요, 그것도요. 그럼 망조가 됩니다. 이 성경적인 진리입니다. 꼭 잊지 마시고요. 어, 보니까 함부로 말하는 것은 칼로 찌름 같다 그랬어요. 사람 죽이는 거예요. 그 말 한마디로, 별것도 아닌 말 한마디, 딱 한마디 했는데 그것이 사람을 실망하게 하고 죽이고 그런다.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그거 얼마나 중요한 얘기예요. 아이들이 이 밖에서 돌아오다가, 아이들은 잘 다치잖아요. 이 상처 나가지고 올 때, 상처 나가지고 피를 흘리면서 오면 아이고 아프겠다. 이거 이리 앉아라. 빨리 치료하자. 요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망조든 엄마니는 또 싸웠구나 이렇게 되거든. 그 한마디가 그러면 아이들이 기분이 싹 나빠져요. 안 싸워서 내가 속을 줄 아니? 여기까지 나오면은 이제는 그 아이 붙잡지 못합니다. 무슨 말도 안 듣습니다. 내가 사랑한다, 너를 위해서 일생을 산다, 고맙지 않아요. 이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말 한마디예요. 정말로 싸우고 터진 아이들도 들어왔을 때 아무 얼마나 아프냐, 야 그거 어제 어디서 넘어졌냐 이렇게 말하니까 애가 그러더랍니다. 엄마 그게 아니야, 싸웠어 그러더랍니다. 그때부터 그 아이가 바로 되더라는 거예요. 무슨 말을 어떻게 하느냐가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칼로 찌르는 것 같다. 예? 그, 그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그래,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언제나 이렇게 궤휼이 있어요. 이렇게 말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 성경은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마음이 악하기 때문이에요. 아직도 회개하지 못한 인간이기 때문이에요. 그의 마음 성품 자체가 뭔가 삐뚤어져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시기 질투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입을 열었다 하면 꼭 궤휼이 있어요. 갈쿠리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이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마음을 열고 마음이 편안해지면 그 입만 열면 덕, 덕스러운 말, 좋은 말, 화평한 말, 위로의 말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마음에서부터 생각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이런 재미있는 말이 있어요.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그랬어요. 좀 알고도 좀 모른 척 하고요. 그죠? 그 어떻게 마, 말을 다 하고 살겠습니까? 지식을 감추어도. 왜요? 내가 지식을 떠버리는 순간 이요, 내가 안다고 하는 말은 상대방 모른다는 말이 되거든요. 아, 그것도 모르냐 그런 말이 돼버려요. 은연중에 말 중에 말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저 웬만한 것은 특별한 게 아니면은 그저 모른 척 할 필요도 있어요. 다 안다고 떠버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 부끄러움을 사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자 속에서는 모르는 자인 것처럼 사는 게 좋아요. 지식이 있어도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감춘다 그랬어요. 엄청난 걸 많이 알고 있어도 말을 삼가기 때문에 덕을 위해서 말하지 않아요. 지식을 감추어요. 그런데 이게 시원치 않고 또 악한 사람은요, 있는 대로 아는 건 다 말해버려요. 더 나쁜 것은 이 유언비어라는 겁니다. 생각한 것까지 말해버려요. 예측까지. 이렇게 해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 거로 아는 것이 많지만은 그 지식을 좀 담아둘 줄 알고 숨길 줄 알고 감출 줄 알아야 되고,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고 했어요. 아주 재미있잖아요. 전파하고 다녀요. 자기 어리석음을 전파. 가만히 있으면 오십 퍼센트는 괜찮은 사람이 되는데 떠버리고 다니니까 아주 자기 망신 자기 하고 다니는 거죠. 이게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의로운 자요, 하나는 부지런한 자입니다. 의로운 자는 남을 다스리는 자가 되겠다. 부지런한 자는 부자가 되겠다. 그런 말합니다. 의로움과 부지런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아주 재미있지 않습니까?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느니라. 다 된 일이에요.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느니라. 예? 그런 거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날 사냥개를 데리고 사냥을 하러 나갔는데 이놈의 개가 말이죠. 토끼, 이거 변변치 않은 토끼를 쫓아나갔는데 자꾸 놓쳐요. 쫓아다니다간 그만 굴속으로 들어가 보니까 못 잡고 멍청하니 서 있고, 토끼를 보고도 못 잡는 걸 보고 사냥개에게 화가 나서 한 대 때렸답니다. 때리고, 야 이놈아, 멀쩡하게 개가 돼가지고 왜 토끼 한 마리도 못 잡냐? 그러니까 개가 대답을 합니다. 주인이여, 생각을 해보세요. 저놈은 목숨을 걸고 뛰고요, 죽기 살기로. 나는 저거 잡아봤댔자, 그죠? 뭐, 뭘 하나 좀 입에다 하나 뭐 넣어주는 것밖에 더 있냐고. 응? 그 얘기가 다르지 않습니까? 저거는 살기 죽기로 뛰는 거고, 나는 그저 그까지 그 잡아봤댔자 뭐 그저 뭐 밥 한 그릇 줄까 말까. 어떻게 같습니까? 여러분, 부지런함이라는 게 뭡니까? 이거는 정말 온 정을 기울여서 성실하고 부지런해야 됩니다. 우리가 다 이렇게 부지런해서 이 아침에도 이 새벽에 나온 줄 압니다만은 이 부지런함은 모든 것의 근본입니다.
우리 교역자님들이, 그러니까 젊은 분들이 가끔 물어봐요. 목사님, 건강의 비결이 뭡니까? 건강의 비결 이젠 좀 우리한테 좀 가르쳐 주십시오. 후배들에게 내가 대답할 때 꼭 대답하는 첫 번째 말이 그겁니다. 새벽 일찍 일어나라고. 일찍 일어나고 또 한 가지 더 부탁할까요? 돌아가서 자지 마세요. 그건 더 나빠요. <laughs> 절대로 자면 안 돼요. 새벽기도 왔다 집에 가서 자는 사람은 그건 망조가 들었어. 그건 안, 안 됩니다, 여러분. 하루 종일 멍청하지. 하루 종일. 좋지 않습니다. 아야, 습관을 들이세요. 뭐 자기, 자기 몸도 내가 길들이기 탓이요. 이거요. 이 몸이라는 것도 만사는 길들이기 탓입니다. 아마 모르긴 하겠지만 한 삼 개월은 고생해야 될 거예요. 삼 개월 혹은 일 년 이렇게 지나가면 이젠 또 자는 게 더 나빠요. 그런데 부지런해야 된다. 그래야 먹을 것도 있고 하지만 특별히 오늘 성경은 부지런한 자는 남을 다스린다 그랬어요. 지배자가 되고 게으른 자는 남의 다스림을 받는 자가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우리가 뭐 돈이 있다고 게으르면 그건 그게 그 돈은 다 나라 다 없어집니다. 언제든지 부지런함과 그리고 의로움이 함께해야 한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지런함을 어, 불임을 받느니라. 불임을 받느니라. 남의 불임을 받는다. 남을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하다. 반대로 그럴 것 같잖아요. 다스리는 자는 게을러도 되고 그렇지 않아요. 다스리는 자가 더 부지런해야 한다는 것을 생각해야 되고요. 또 의인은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기, 자기를 미혹하게 하느니라. 한참 생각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의인은 이웃의 인도자가 된다. 남을 인도하는 사람의 처지에 있게 되겠다. 의로운 사람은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에게 지혜를 주시니까, 능력도 주시니까 자기가 자기 길을 갈 뿐더러 다른 사람을 인도할 수도 있는 그런 위치에 있게 될 것이다. 그런데 악한 사람은 어떠냐? 악한 사람의 소행이라는 것은 자기를 미혹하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자기 자신이 자기를 미혹하게 만들어요. 이게 어디서 제꾀에 넘어가는 거예요. 악한 사람의 지혜라는 것은 알고 보면 마지막에 자기를 해하는 것이에요. 악한 말, 악한 행동 보세요. 남의 눈에 피를 내, 눈에 눈물을 내게 하면 자기 눈에 피가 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악하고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건 반드시 자기를 해하는 것이에요. 남을 해하기 전에 자기를 먼저 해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 거 보지 않았습니까? 뭐 신문에서도 보면 무슨 뭐 강도라든가 도둑질이라든가 무슨 못할 짓을 한 사람들, 그다음에 도망다니면서 한평생 고생하고 하는, 마지막에는 너무 견딜 수가 없어서 아주 자수해버리고 말고 그렇지 않습니까? 남을 해한 것처럼 보았지만 악이에요. 남을 해하고 자기가 이로울 줄 알았죠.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남을 해하는 것은 곧 자기를 해하는 것이고요. 악한 마음을 품을 때는 자기를 미혹해 하는 것이요. 지혜가 흐려져요. 정말 형편없이 어리석은 짓을 하게 돼요. 뭐 세상에 저렇게 바보가 수고할 수가 없죠. 결국은 악한 사람을 바보스럽게 만들어요. 그걸 병들게 만들고요. 그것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부지런하고 의롭고 그리고 지혜로운 말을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 하는 교훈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유로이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